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연구원의 김기수입니다. 지난해 여기 있는 그 김은정, 이수종, 정현숙, 허진만 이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연구를 했는데요. 학교를 생태민주주의의 리빙 랩으로 만들어보자. 그러려면 이제 학교 안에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또 교육청이나 국가 단위에서는 어떤 지원이 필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이 리빙 랩, 특히 생태민주주의 리빙 랩과 관련해서 국내에 어떤 연구가 있었고 교육은 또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지 살펴보는 일, 또 이런 류의 그 사례가 있는지, 그리고 학교 단위에서 리빙 랩을 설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본 다음에 이제 학교를 하나의 생태민주주의 리빙 랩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가 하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연구의 필요성, 제가 이제 세 번째 발표를 하게 되니까 앞에 배경 설명을 많이 안 드려도 되는 이런 이점이 있네요. 생태민주주의가 많이 요구되는 시대인데 사실 여기 설명을 좀 많이 덧붙일까 하다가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생태주의, 민주주의, 이 시대의 화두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 상황 속에서 많이 절감하게 되는 것 같고, 대선을 앞두고 이 민주주의가 제대로 지금 가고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이런 상황도 연구의 필요성의 하나의 자극제가 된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생태민주주의로 가자고 하면서 그쪽 그 방향, 그런 지향점을 가지고 있지만 과연 학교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 이럴 때 리빙 랩의 방법을 쓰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본 것이고, 그 리빙 랩을 어떻게 구성을 하고 실행해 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그러면서 이제 학교를 생태민주주의 리빙 랩으로 만들 때 필요한 전략과 지원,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연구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고요. 연구 방법을 보면 뭐 기본적으로 문헌 연구를 다 하는 것이고요. 몇 개의 사례들을 살펴봤습니다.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성대골 에너지 전환 마을과 국사봉 중학교, 또 삼정중학교와 마곡중학교, 연세대학교 등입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 연구진이 참여해서 학교 단위로 리빙 랩을 설계해보고 운영을 해봤습니다. 완료한 것은 아니고요. 진행하다가 연구기간이 종료돼서 최종 마무리는 못한 상태로 보고서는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생태민주주의와 관련해서 보면 뭐 숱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생태 위기가 왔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자본주의적인 경제체제다. 또 우리 생활 양식도 자본주의에 너무 익숙하게 물들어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아닌 형태의 생활 양식, 경제구조를 상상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위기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실 민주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좀 대안적인 민주주의, 가급적이면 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민주주의를 모색하게 된 것이고요. 그것이 더 발전된 형태로 가면 이제 생태민주주의로 우리 자연과 인간이 서로 소통하는 이런 체계를 회복하자 하는 방향입니다. 리빙 랩은 뭐 그대로 살아있는 실험실이죠. 생동 살아있는 실험실. 생활 현장에서 사용자, 생산자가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런 실험실인데 학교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 때문에 씨름하는 지역의 주민들, 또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들, 또 관련된 기업들, 이런 멤버들이 참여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사례들이 있고요. 대학에도 대학 운영을 개선하는 이런 사례들이 꽤 여러 개 있었습니다만 학교 리빙 랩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관련된 연구 교육 동향을 보면 이제 생태 전환 교육 차원에서 보면 이제 전국 시도 교육감 협의회에서 2020년에 그 학교 환경교육 비상선언을 발표한 적이 있죠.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이 상당히 이런 노력을 많이 기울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시민교육과 관련해서는 이제 교육부에서도 이제 민주시민교육 활성화 종합계획을 수립한 적이 있고, 우리 경기도교육청도 민주시민용 교과서를, 교육용 교과서를 개발한다든가, 그 밑 학교 민주주의와 연결해 보면 이제 학교 민주주의 지수를 개발한다든가, 학교 자치, 학교 민주주의 정치학 이런 것들을 쭉 추진해 온 이런 사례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생태민주주의 리빙 랩이라고 어떤 경우는 정확하게 리빙 랩이라 붙여도 좋겠고, 어떤 경우는 그 붙이기에 조금 어정쩡하지만 좀 그래도 근처에 있는 그런 사례이기도 합니다. 지금 성대골 에너지 전환 마을은 확실하게 리빙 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마을에서 같이 연결해서 운영한 이제 학교 교육과정을 운영한 곳이 국사봉 중학교인데요. 요곳에서 그러니까 생대골, 이게 서울 그 상도 2동, 3동인가? 3동, 4동인가? 예, 그 동네인데요. 그곳에서 리빙 랩 프로젝트를 15년부터 운영했던 케이스가 있고 또 20년에 또 운영했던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국사봉 중학교에서는 이제 햇빛학교 프로젝트라고 해서 2014년부터 쭉 진행해온 케이스, 그리고 실제 햇빛학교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운영한 것은 16년부터 쭉 해왔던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 학교를 방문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시설 두루두루 살펴보면서 안내를 받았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삼정중학교, 마곡중학교가 있는데요. 삼정중학교 쪽에서 이제 탄소 줄이기 통합교육과정을 운영한 사례가 있는데 좀 오래됐죠. 2011년부터 15년까지 이렇게 쭉 진행을 해왔는데 그 이후에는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심이 됐던 선생님들이 이동해서 다른 곳으로 가면서 이어지지 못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마곡중학교는 좀 신설학교인데요. 17년부터 이제 배움 나눔 민주시민교육과정을 운영했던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학생회 주관 굉장히 활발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 교무회의도 의결유화해서 진행하고 있는 이런 케이스입니다. 연세대에서는 특정 강좌에서 이태동 교수님께서 정치학 전공하신 교수님인데 정치교육의 일환으로 리빙 랩을 운영을 해본 적이 있어요. 18년의 케이스인데 이것은 뭐 보고서도 나와 있고 책자로도 나와 있고 합니다. 학생들이 그 팀을 짜서 각 팀에서 하나의 리빙 랩을 운영하도록 여러 개 팀을 동시에 운영한 건데, 학교와 지역사회와 전문가들 그리고 주요 관련된 관공서들이 서로 연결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런 사례 조사하고 그 다음에 저기 참여하셨던 분들에 대한 모셔서 설명도 좀 듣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연구진이 그럼 우리도 늦었지만 리빙 랩 형식으로 뭔가를 시도해보자 했어요. 이게 학기가 시작된 한참 후에 과정이고 사전 준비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리빙 랩을 설계한다는 게 시간적으로 매우 어정쩡했어요. 이게 학년 초, 예를 들어서 2월 정도에 설계를 했으면 참 좋았겠다 싶은데 저희 연구가 그보다 한참 뒤에 진행했기 때문에 이미 학교 교육계획 다 짜여져서 진행되는 중간에 갑자기 끼어든 이런 형태가 돼서 참 학교 선생님들과 같이 협력해서 뭔가를 진행해 나가기에 제한 조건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세 개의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케이스인데, A 중학교는 서울에 있는 한 중학교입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주제 통합 수업을 하자 하는 것이고, 특히 이제 기후 위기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위기를 연쇄적으로 겪고 있는가, 홍수 태풍도 있지만 먹거리에도 심각한 위기가 있다 하는 것인데, 이제 몇 개 과목의 선생님들이 합력한 거죠. 그 과학 선생님께서는 기후 변화의 개념에 대한 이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신 거고, 국어 사회 이쪽 선생님들은 이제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서 기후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본 것이고, 도덕 쪽에서는 또 개인적인 실천 과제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또 만들어내는 이런 종류의 작업들을 나눠서 했습니다. 다음에 B중학교는 이제 경기도에 있는 한 중학교인데요. 이것은 이제 생태민주주의 관련해서 학교 교육과정 설계하기 위한 대대적인 논의를 했었고, 학교에서 좀 이런 흐름이, 좀 유사한 흐름이 있었어요. 그것을 약간 변형시키고 확장한 이런 것이죠. 그 학교 교육과정 설계에서 이제 학년별로 좀 포인트를 다르게 두자라고 해서 1학년 때는 이제 자유학년제를 잘 활용을 해서 여러 차원의 그 생태 수업들을 이제 시도해 본 것이고, 2학년에 가면 이제 생태 도시 프로젝트로 넘어가고, 3학년 가면 이제 기후와 먹거리를 연계해서 단계별로 쭉 넘어가는 이런 형태의 프로젝트를 이제 운영하기로 했고요. 특히 기술과정 이 교과에서 채식급식을 활용한 리빙랩 설계를 해보고 진행했습니다. No plastic 이런 활동도 해봤고요. C도 역시 그 경기도에 있는 한 중학교입니다. 어느 학년에서 하면 가장 좋을지 교내 회의를 통해서 3학년 사회과에서 해볼만 하다라고 내부 합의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안에서 진행을 했는데, 특히 이제 플라스틱 제로 축제 만들기, 이것은 전에도 시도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이제 이것을 좀 잘 살려보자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사실 학교 현장에서 프로젝트 수업하기라는 게 되게 어렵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선생님들이 아시고 참 어려움을 많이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플라스틱이 가지고 있는 환경 문제 관련 도서를 읽기, 그리고 실천해보기, 플라스틱을 안 쓰고 대체할 수 있는 게 뭘까, 이걸 찾아보고 하는 이런 작업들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 연구의 마지막 마무리, 사실 연구의 사명인데요. 생태주의 학교를 만든다 그러면 어떤 비전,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될까?
모든 생명을 살리는 게 중요하다. 사실 너무 인간 중심주의라는 것이 앞에서 많이 강조가 됐었고요. 그것도 현재 살고 있는 우리 중심주의이죠. 차세대에 대한 관심이 너무 적은 것이고, 저소득 계층에 대한 관심도 매우 적은 것이고, 이 인간의 범주를 벗어나면 더더욱이나 관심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물론이고 우리 자연세계에 생존하고 있는 모든 생명체, 나아가서는 사실 우리가 의지하고 사는 일반 물질들까지도 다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하는 이런 취지로 생태민주주의 교육을 하자, 이런 비전이 있는 것이고요. 목표로는 이제 민주시민 육성인데 생태적 공공성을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에서 늘 생태적 감수성을 가지고 공적 자원들을 아끼고 공유하면서 사유화하지 않는 이런 류의 활동들을 하는 그런 시민을 육성하자 하는 것을 미션으로 목표로 잡아봤습니다. 다음에 학교를 이제 생태민주주의 리빙랩으로 전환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예, 이 부분에서 이제 교육 주체들이 먼저 자각을 해야 된다. 특히 선생님들이죠. 생태민주주의에 대한 가치를 공유해야만 한다. 그렇게 하려면 이제 서로 소통하는 이 통로를 많이 개방하고 공감할 수 있는 워크숍을 운영하고, 특히 학기 초 뭔가를 설계하는 이런 단계에서 많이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마음이 맞는 선생님들이 뜻을 합쳐서 같이 설계하고 진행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 또 생태민주주의 활동과 관련된 사례들을 찾아서 공유하는 게 필요하다. 그 지식의 범위, 관심의 범위를 같이 넓혀 나가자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연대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선생님들과 선생님 간의 관계, 선생님과 학부모, 선생님과 지역사회, 그리고 지역사회를 조금 더 벗어나더라도 관련된 전문가들과의 관계를 맺어야지 뭔가 일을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플랫폼을 만들자. 그 생태민주주의와 관련된 교육 자료들을 모으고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 적극적으로 선생님들이 참여하고 실천하자. 물론 학생들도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일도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현장 기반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 특히 프로젝트형 수업을 활성화하는 게 중요하다. 우리 이 세대 차이가 특히 선생님들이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아주 새로 학교에 이제 들어오는 이런 세대들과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 생태교육 실패 사례를 종종 듣는데 선생님들이 훈화하시듯이 말씀하시는 거, 설명하려고 드는 거, 캠페인 벌이는 거, 이런 유식으로 접근하면 우리 학생들 생리에 맞지 않아서 다 실패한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의 관심 갖는 것, 그리고 학생들이 매우 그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이런 류의 것에 맞추어서 생태교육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교육과정을 설계할 때도 숙의 교육과정으로 하는 것, 충분히 선생님들이 논의하면서 같이 합의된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게 필요하다. 프로젝트 수업은 매우 중요한데 할 수 있는 여건이 잘 안 돼서 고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교내 선생님들 간에 서로 이렇게 연구 프로젝트 팀을 운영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함께 구상하고 함께 실천하면서 이 경험을 나누는 이런 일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또 지역사회와 연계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책적으로는 생태전환 교육 자료를 제공하는 것, 사실 자료가 꽤 많이 있긴 있어요. 환경교육 지원단 같이 이제 환경교육 자료들이 이제 모아져 있는 이런 포털이 있는데, 특히 환경부에서 관리하는 그런 포털들 일반 선생님들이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니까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것이고요. 선생님들 뭐 교원 양성기관에서부터 연수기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학교에서 자체 연수하는 선생님들까지도 다 그 역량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생태민주주의 관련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앞에 있는 그 자료들만 있으면 되는가? 이제 자료의 빈곤도 있지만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교원의 역량, 또 새로운 자료를 만들어내는 역량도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우리 지역사회에 전문가들 많다. 이분들 네트워크로 운영해서 협력하며 나가면 우리 교육을 확 바꿔놓을 수가 있다. 이런 것이고요. 교사 주도로 해서 주제중심 통합교육과정을 재구성할 수 있도록 교육청 단위에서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요. 또 모든 교과에 생태 관련 내용을 포함해서 가르치도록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학생들 사실 그 우리가 삶에 대해서 모든 교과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해서 우리 다 모든 교과 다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태민주주의 리빙랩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지원해 주는 일이 필요하고, 그 학교 안에 있는 환경도 가급적이면 생태적 감수성을 높이기 위해서 뭐 생태 연못 만드는 일들, 그 조경 새로 하는 것, 복도나 이런 데 게시하는 것 많이들 하고는 있습니다만, 학생들이 좀 더 생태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도록 학교 환경을 바꿔놓는 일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상 말씀드린 것을 종합하면 이런 그림이 되는데요. 이건 보고서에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